와, 멋있게 뒤에서 엉덩이 탁 깔고 앉아서 문어를 또 멋지게 낚아냈는데, 와.
보디씨 감으세요.
아, 보리가 엉켰구나.
<laughs>
자, 오늘 독주입니다. 역시 선장의 아내는 돌문어를 잘 낚는다.
네.
자, 6시 내 고향이 출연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오늘 문어가 뭐 잘 되는 건 아닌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laughs> 아니, 맨날 도망가. 말 몇 마디 하고 그렇게 도망가.
도망가야죠. 얘를 살려야 돼요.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아, 나올 때 빨리 낚아야 되거든요.
자, 선장의 아내는 돌문어를 잘 낚는다. 지금 씨알이 많이 커졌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장의 아내는 이렇게 돌문어 씨알 큰 놈을 잘 낚는다. 간다!
뭐 쭈꾸미예요? 이거 쭈꾸미예요? <laughs> 어디서 쭈꾸미만한 거를 잡고 오셔가지고. <laughs> 여튼 잡긴 잡았네요.
아, 고독하게 낚았습니다. 그래도 그 남들 못 낚고 있을 때 내가 이런 거라도 한 마리 낚았을 때는 이게 좀 실력이 좀 있다는 거예요. 네? 예, 좀
실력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우쭈쭈 잘했어, 우쭈쭈. 우리 선배님 잘했어, 우쭈쭈.
가까이에 대야 좀 크게 나오지.
어디서 쭈꾸미만한 걸 잡으셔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이제 보통 요런 씨알은 지금 새끼인데 보통 씨알이 키로급에 육박 곧 있으면 할 것 같아요.
아, 이게 남들 다 기록권 낚았어.
아, 그런가? 예.
<laughs>
하여튼 씨알이 다 커졌어요. 아마 이 방송 보시고 오시면 아마 더 커져 있지 않을까. 이제는 마리수보다도 이제 씨알이죠. 그죠? 자, 씨알 도전하고 싶을 분은, 예, 삼천포.
우리 가만있어 봐. 우리 재수 씨가 웃어 지금.
예.
어?
예, 오늘 장원. 예.
오늘 장원.
보디씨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 나는
가만히 보면 이 대가리가 보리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네. 대가리가. <laughs> 자, 이상입니다. <laughs> 이거 안 먹으면 안 되잖아. 이거 문어, 이거, 예. 아주 알맞게 딱 삶아줬어요. 이거 찍어서.
아, 잘 맞게 잘라줬어요.
우리만 <laughs> 먹어서 미안해요. 예. 여러분들도 먹고 싶으면 이 낚시해. 그러면 되잖아. <laughs> 먹을게요. 미안합니다. <laughs> 말 좀 해.
잡아서 먹으니까 맛있죠?
보리가 이 돌문어를 엄청 좋아합니다.
음.
자, 보리의 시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돌문어.
내가 안 좋아하는 게 있까?
<laughs> 자, 어이구, 역시 숨이 살아있는 숨결.
근데 지금 이거 먹는 것보다요, 아까 우리 선장님께서 갓 썰어가지고 입에다가 바로 넣어줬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더 맛있었어요. 지금 조금 바닷바람으로 인해서 약간 조금 식었는데 식은 것도 맛있지만 갓 썰어서 바로 입속에 딱 넣어줬거든요. 그게 제일 맛있었어요. 최고.
뼈고. 나도 문어 좋아해.
자, 정수씨, 이 맛이 그립지 않았었어?
에? <laughs> 말이 뭐가 필요해.
<laughs>
<laughs> 이거 배 위에서 먹는 라면 맛있잖아요.
어디서 많이 듣던 내용인데?
그죠?
<laughs> 자, 오늘 저 지옥의 촬영 이틀째.
네.
내일 또 지옥의 촬영이 마지막 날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내일은 보리가 참석 못 올 거예요.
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숙 씨하고 우리 형하고 또 촬영을 또 이어가도록 하고, 자, 라면 먹겠습니다. 보니까 저도 먹어야지 맛있게.
네.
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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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장. 옌병 땀병에 가다 보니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불판에서 얼어 죽으려고 같으니 십장생 같으니 옌병 땀병에 그냥 땀통이 끊어지면 그냥 죽는 거야 냐나. 이런 똥병 나가지고 꿈쩍도 못하고 죽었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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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개나리를 봤나. 야, 이 십장생아 귤가락.
안녕하십니까, 어로낚시입니다.
호남권 최대 매장. 낚시용품 살 땐 어디?
아따 성님, 어로낚시요.
뭐요?